11번 보겠습니다. 세수 A, B, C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는 문제니까 문제 나와 있는 A, B, C를 정리해줘야 되겠죠. A 먼저 정리해 볼게요. 3에 로그 3에 27 마이너스 로그 3에 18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3의 지수를 먼저 보면 밑이 3으로 같으니까 진수끼리 나누면 되겠네. 그럼 로그 3에 18분의 27 따라서 3에 로그 3에 2분의 3이 될 거예요. 자, 로그 성질 중에서 A 로그 B의 C제곱이다 라고 돼 있으면 이때 A와 C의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C의 로그 B의 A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적용시켜 볼게. 자, 3과 2분의 3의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주어진 식은 2분의 3의 로그 3의 3제곱 돼서 2분의 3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B 볼게요. 로그 5의 25 마이너스 로그 5의 125분의 1이다 라고 나왔는데 밑은 5고 25를 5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25도 5의 마이너스 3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2와 마이너스 3은 모두 로그 앞으로 빼낼 수 있으니까 2 로그 5의 5 빼기 빼기 만나서 더하기 3 로그 5의 5가 되고, 자, 로그 5의 5는 얼마로 밑과 진수가 같으면은 로그 값은 1이죠. 따라서 2 더하기 3이 돼서 답은 b는 5가 나오게 되죠. 마지막 C입니다. C는 로그 2에 로그 4에 로그 8에 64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로그 8에 64 먼저 정리해 볼게요. 로그 8에 64에서 진수에 있는 64는 8의 제곱이므로 2로 바뀔 거예요. 그럼 주어진 식은 로그 2에 로그 4에 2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럼 다시 로그 4의 2를 한번 처리해 봅시다. 로그 4의 2에서 이번에는 밑을 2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밑에 있는 이 지수는 앞으로 나오는데 역수취해서 나오니까 2분의 1로 바뀔 거예요. 따라서 주어진 식은 로그 2의 2분의 1이 되는 거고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앞으로 튀어나와서 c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 자, 따라서 A, B, C 중에서 가장 큰 수는 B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12번 문제입니다. 12번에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는데 밑은 10으로 다 똑같아요. 그러면 진수끼리 뭐 할 수 있다? 곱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로그 2의 3부터 로그 1023에 1024까지 곱하는 건데 이 항의 개수가 엄청 많기 때문에 얘를 일일이 곱할 수는 없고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규칙을 찾아야 될 거예요. 우리 로그 성질 중에서 로그 a의 b를 밑이 c인 로그로 바꿀 수 있어. 로그 c의 a에 로그 c의 b로 바꿔줄 수 있죠. 그럼 여기서도 로그 2의 3, 로그 3의 4, 로그 4의 5 쭉 나아가서 로그 1023의 1024를 밑이 똑같은 로그로 한번 다 바꿔볼게요. 저는 밑이 10인 로그로 바꿀 거예요. 로그 2의 로그 3으로 바꿀 수 있죠. 로그 3의 로그 4로 바꿀 수 있고 로그 4분의 로그 5로 바꿀 수 있어. 쭉 가서 로그 1023의 로그 1024로 바꿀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로그 3, 로그 3, 로그 4, 로그 4, 로그 5 해서 로그 1023까지 다 약분이 되고 결국 남는 식을 보면 로그에 로그 2분의 로그 1024, 로그 1024는 2의 10제곱. 따라서 진수에 있는 이 값 자체가 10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로그 2는 약분돼서 10이 되네요. 로그 10은 밑이 10이 생략돼 있으니까 1이 될 거예요. 그래서 12번의 답은 1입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로그 5의 2가 A, 로그 5의 3이 B일 때 주어진 식들을 A와 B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자 라고 돼 있는데, 자, 로그 5의 12, 자, 밑은 똑같으니까 진수에 있는 12를 2와 3으로 표현할 거예요. 자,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자, 로그 성질에서 진수의 곱하기는 로그의 덧셈으로 쪼갤 수 있죠. 그럼 로그 2의 5의 2의 제곱 더하기 로그 5의 3이 될 거예요.
자, 로그 성질에서 진수에 있는 이 지수는 로그 앞으로 빼낼 수 있으니까 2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이 되면서 얘가 문제에서 A, 얘가 B라고 나와 있으니까 1번의 답은 2A 더하기 B가 됩니다. 자, 2번도 보겠습니다. 로그 5의 2분의 27. 그러면 얘는 결국 로그 5의 27 나누기 2라는 말이니까 다시 27은 3의 뭐니까 세제곱이니까 3의 세제곱 마이너스 나누기 2로 표현할 수 있고 진수의 나누기는 로그의 차로 쪼갤 수 있죠. 그러면 로그 5의 3의 세제곱 빼기 로그 5의 2. 역시 진수 자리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빼낼 수 있으니까 주어진 식은 3 곱하기 로그 5의 3 빼기 로그 5의 2가 되고 주어진 식을 a와 b로 바꾸면 3b 마이너스 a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얘는 밑이 다 5로 같을 때 바꾸기가 편했어. 이제 3번과 4번은 밑이 5가 아니에요. 문제 나와 있는 이 식은 밑이 5인 로그가 나와 있는데 이제 바꿔야 되는 값은 밑이 6인 로그가 들어가 있어. 여기서도 아까 전에 적었던 밑변환 공식을 그대로 활용할 거예요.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꼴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밑이 5인 로그로 바꾸면 로그 5의 6분의 로그 5의 72로 바꿀 수 있고 이제 분자, 분모에 있는 진수를 2와 3으로 쪼개볼 겁니다. 분모에 있는 6은 2 곱하기 3이 되겠죠. 분자에 있는 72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쪼갤 수 있어요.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역시 진수 자리에 있는 곱하기는 로그의 덧셈으로 쪼갤 수 있죠. 그럼 주어진 식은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 진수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나오니까 3로그 5의 2 더하기 2 로그 5의 3. AB로 바꿔 적으면 A 플러스 B분의 3A 더하기 2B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4번도 밑이 3이기 때문에 밑이 5인 로그로 먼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5의 3 분의 로그 5의 16분의 9가 될 거예요. 자, 분자에 뭐 분모는 로그 5의 3이니까 그대로 놔두고 분자에 있는 16분의 9를 로그 5의 3의 제곱 나누기 2의 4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고, 자, 진수가 나눠져 있어요. 그럼 얘는 로그의 차로 바꿀 수 있으니까 로그 5의 3분의 2 곱하기 로그 5의 3 빼기 4 곱하기 로그 5의 2가 돼서 a와 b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b분의 2b 마이너스 4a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은 상용 로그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교과서 뒤쪽에 있는 상용 로그표를 보면 로그 n이 0.7582가 되도록 하는 n은 5.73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1번의 답은 5.73이고, 자, 2번에 로그 m이 3.7582가 되도록 하는 large m 값을 구하는 건데, 1번에서 0.7582, 0.7582 소수 부분이 서로 어때요? 똑같아요. 그러면은 3.7582는 3에다가 0.7582를 더한 값으로 해석하면 되고요. 0.7582는 로그 n과 같았어요. 근데 n이 뭐였냐면은 5.73이었어. 그럼 주어진 식은 3 더하기 로그 5.73이죠. 자, 이때 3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바꿔줄 수 있냐? 밑이 10인 로그로 바꿔줄 수 있어요. 자, 밑이 10인 로그로 3을 바꿔버리면 로그 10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러면 결국 로그 1000과 로그 5.73을 더하는 거니까 진수끼리 곱하면 5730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large m은 5730이 돼요.
자, 그래서 뭐 결론은 이거예요. 자, 로그 5.73이 0.7582였는데 우리가 이 0.7582에 3을 더한 3.7582는 로그 5730이 나와요. 그래서 상용 로그에서 정수를 더한다라는 거는 누굴 이동시키는 거냐? 소수점을 이동시키는 거랑 같아요. 그래서 5.73에서 3을 더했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3칸 움직이면 5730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정수를 더하거나 혹은 빼는 거는 진수에 있는 소수점을 이동시키는 거랑 의미가 같아요. 상용 로그에서는. 됐죠? 아래쪽에도 문제가 있네요. 자, x는 로그 473인데 473은 4.73 곱하기 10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어. 그러면 로그의 곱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주어진 식은 로그 4.73 더하기 로그 10의 제곱이고 로그 10의 제곱은 2죠. 따라서 로그 4.73은 0.6749, 로그 10의 제곱은 2니까 2.6749가 되는 거예요. 혹은 뭐 이렇게 확인하셔도 돼요. 아까처럼 4.73 로그 473이니까 4.73에서 473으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소수점이 두 칸 이동했어요. 어디로? 오른쪽으로. 그럼 얘는 0.6749에다가 얼마만 더하면 된다? 2만 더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6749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정수를 빼는 경우도 있겠죠. 양의 정수를. 바로 2번 경우입니다. 자, 로그 x가 마이너스 1.3252인데 여기서 자, 로그 x를 어떤 식으로 바꿔줘야 되냐? 마이너스 1.3251을 쪼개보면 마이너스 1 빼기 0.3251이에요. 근데 우리는 0.6749를 이용해야 돼. 따라서 여기에다가 1을 더하고 식이 그대로 오려면 여기다 1을 빼주는 거야. 그럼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2 플러스 0.6749가 돼요. 자, 그럼 아까 전에 위에 문제에서 3을 더한다는 거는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양의 정수를 더한다라는 거는 지금은 비교해봐. 로그 4.73이 0.6749였는데 아래쪽 식에서 여기로 가려면 마이너스 1을 뺀 거야. 2를 뺀 거예요. 그러면 얘는 소수점을 이동하는데 어디로 이동하는 거냐면은 왼쪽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4.73에서 소수점이 하나, 둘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하게 되면 x는 0.0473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상용 로그에서 정수를 더하거나 빼는 거는 진수 자리에 있는 숫자의 소수점을 이동시키는 것과 같다 이겁니다.